자, 한번 해보자. 자, employees 직원들은 tell은 말하다인데 이게 수동태로 쓰인 거야. 그러니까 직원들은 말하다를 당하니까 들었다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가 사형식 수동태가 되는 거고 음, 사브이. 음. 나중에 가면 이렇게 수동태라는 명칭 자체는 그냥 안 써요. 그냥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 요게 디오가 되는 거야. 이것을 들었다. 어. 자, 라이벌 회사와의 어. 근데 여기가 또 명사 뒤에서 꾸며줘야 되겠죠? 자, 뭐뭐보다 뛰어난 성과를 냈다. 그들의 회사보다도 뛰어난 성과를 냈던 라이벌 회사에 다가오는 합병을 들었다. 그리고 이 주어 동사 파장을 야기했다. 이것에. 예, 그럼 요거는 이제 주어 또 주어니까 이제 A and B는 이렇게 잡아야겠죠? 음, 그래서 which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난 거다. 자, 그 다음 얘가 이제 주어 어, 그냥 동사 이렇게 표시합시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야. 이게 사형식 수동태거든. 사형식 수동태. 어, 사는 쳐주자. 자, 그러면 how to 의문사 to부정사니까 의문사 동사 해야 할지, 어떻게 작동해야 하는지를 브이투라 그럴게요. when절이 여기서 끝난 거야. 그래서 요거를 질문 받았을 때, 자, 그 다음에 얘가 문장 주어, 문장 동사, 목적어, 전명구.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told는 이게 피피로 사용된 거예요. 피피. 여기 뒤에 콤마 보이지? 그러니까 분사 구문으로 사용된 거예요. 아까 be told는 듣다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거는 들으면서 이렇게 해석해야 돼. 어. 사피피야. 그다음에 이거는 DO. 음. 비원이라고 할게요. 자, 다가오는 허리케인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여기서 끝난 거야. 자, 얘가 주어고 오형식이죠. 목적어에게 목적격 보어하라고 촉구했다. 자, 대비하라고. 음, 이렇게. 자, 백이 번. 자, 여기서는 이렇게 전치 수식해주고 있어요. 음, 그 예상치 못한 전환, 그 사건들의 전환 때문에 얘가 문장 주어. 자, who 계속적용법으로 쓰였는데 하여튼 꾸며도 요 중간에 들어가는 이런 계속적용법은 그냥 후치 수식하면 돼. 자, had shown 요거는 그냥 had pp, 그 수동태가 아니라 과거 완료 형태죠. 어, 일 번이라고 하자.
그래서 끝났고 was awarded, 여기가 사형식 수동태지. 그러니까 award는 수여하다인데 수동태니까 수여받았다. 그러니까 상을 수여받았다. 여기도 수동태지, 그지? 어. 주 주어지기로 되어 있는 상이야. 어. 여기는 브이투라 그러자. 이렇게.